지창욱 주역 안나라수마나라 인기가 심상치 않다. 9일 글로벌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순위집계 사이트 플릭스 패트롤에 따르면 넷플릭스 드라마 안나라 수마나라는 전날 세계 넷플릭스 TV쇼 부문 4위를 차지했다. 지난 6일 공개한 지 하루 만에 7위에 오른 후 3단계 상승했다. 안나라 수마나라는 꿈을 잃어버린 소녀 유나이와 꿈을 강요받는 소년 나일등 앞에 어느 날 갑자기 미스테리한 마술사 리을이 나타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다. 안나라 수마나라의 인기가 일본에서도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 넷플릭스 TV 부문에서 2위를 기록 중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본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6화까지 단번에 봤습니다. 매화마다 나오는 노래가 좋았어. 판타지물은 한국 드라마의 특기군요. 훌륭합니다. 최성은 정말 예쁘게 생겼어. 괴물 스타트업에서도 매력적이었는데요. 앞으로는 불쌍하지 않는 명랑한 캐릭터로 나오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지창욱의 비주얼은 5점 만점입니다. 넷플릭스에 돈 쓰는 방법이 대단한 드라마입니다. 주인공인 아버지 역 엄청 자주 보는 배우지만 안경 차림이 아닌 건 처음 봤어요. 이 드라마가 한국 드라마로는 152편째입니다. 아이 역의 여자아이가 귀여운데 고등학생치곤 너무 짊어진 짐이 많아서 눈물이 나. 공부벌레의 상냥함이 다른 방향으로 가버려서 애처롭게 느껴졌어. 이야기는 판타지인지 아니면 서스펜스인지 점점 모르는 상태에서 보고 있었는데 결말에 약간의 반전이. 지창욱의 얼굴은 정말 멋져요. 계속 보고 싶어. 게다가 노래도 여전히 잘 불러서 너무 좋아. 다크 판타지, 신비한 세계관 뮤지컬 같기도 하고 어쨌든 전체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분위기였어. 마법사의 순수함이 이 세계에서는 무용지물이라서 마음이 짠해. 정해진 기준에서 벗어나면 패배자 취급을 받으니까 언제부터 이 세상은 꿈조차 틀에 박히지 않으면 안 되게 된 걸까요? 인정받는 어른이 되려면 어떤 자격이 필요해요? 나는 나답게 있고 싶은데 왜 우리는 이 세상의 평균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는 거죠? 지창욱 마술사 귀엽네요. 황인엽의 교복 차림도 좋아요. 뮤지컬 느낌인 것도 신선하고 재미있고 신나네요. 나 1등 귀요미. 오프닝이 뮤지컬인 영화, 엔딩은 뮤지컬 무대입니다. 가끔 심정을 갑자기 노래로 표현하는 게 미묘하지만 싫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곡들은 전부 좋은 곡입니다. 지창욱의 얼굴을 보면 가끔 피부 트러블이 신경 쓰였지만 여전히 멋져. 어려운 일들은 생각하지 말고 판타지 세계를 즐겨야 해. 하지만 내용은 지극히 현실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어. 따뜻한 마음으로 끝나는 건 좋았지만 나 1등은 자퇴하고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라는 게 궁금하기도 하고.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판타지 소재로 밝은 이야기인가 싶었는데 역시 한국이네요. 꽤 다크해요. 그리고 갑자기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서 에 라고 소리 지르면서 멈춰버렸어. 뮤지컬 장르는 선호하지 않는 편이지만 라라랜드 등 좋아하는 작품도 있기 때문에 이 작품도 괜찮았어요. 영상미와 잘 어울리는 노래도 있어요.
창욱이는 한결같이 멋지고 인엽이의 안경 차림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 성은이는 머리 때문에 그런가요? 보는 내내 하마베 미나미짱으로 보였어. 세 명 모두 연기가 좋고 노래도 좋았습니다. 지창욱의 얼굴은 완벽해. 내 어깨에 항상 얹혀 있었으면 좋겠어. 갑자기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서 깜놀. 하늘로 날아오르기 시작할 무렵에는 위험하다고 생각했지만 이 모든 것은 그의 얼굴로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어. 주인공인 가난하고 초라한 여고생이 괴물에 나왔던 섹시한 미녀 최성은이라는 사실을 알고 충격받았어. 한국 배우는 연기력이 정말 미쳤어. 작품에 따라 확 달라져서 깜짝 놀랐잖아. 아무런 정보 없이 보기 시작했는데 처음부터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뮤지컬 드라마군요. 신선하고 참신합니다. 지창욱의 무대를 보고 싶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서스펜스와 한국에 살기 힘든 학력사회 문제와 얽혀 있어서 의외로 재미있었어. 판타지임에도 다양한 장르를 엮어서 연출하는 능력이 장난 아니야. 창욱이는 마술사이기 때문에 세세한 설정이나 회수되지 않은 복서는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마술사니까. 스토리도 캐스팅도 좋은데 갑자기 노래를 부르기 시작해서 조금 당황했어. 굳이 뮤지컬로 하지 않아도 즐길 수 있을 드라마였을지도 보는 사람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저도 저런 어른이 되고 싶지 않다고 그냥 어린아이로 계속 남아있길 원했던 사람이었지만 히로인의 고뇌한 경험에서 나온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는 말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본편 끝나고 나서 커튼콜 또한 즐겁고 유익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악역인 친구에게는 좀 더 죄책감을 줬으면 했는데 조금 아쉽네요.